제가 유튜브에서 아프리카에서 트위치에서 성공하는 방법, 트위치는 잘 모르겠다. 문화가 좀 달라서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실현하지 못했어요. 옛날에 말한 적 있는데 이거 진짜 하면은 리얼 떼부자 떼부자. 첫 번째 아이디어, BJ 누렁이. BJ 누렁이라 지으세요. 닉네임을 누렁이라 지어요. 그리고 방송할 때마다 자기 이렇게 얼굴 있으면은 꼭 개 분장을 하세요. 코 이렇게 하고 귀에 귀 이렇게 막 그 머리띠 하고
똘킹님 저 오늘 무수비 보고 왔습니다.
이거 꼭 하세요. 그리고 먹방을 하는 거예요.
히읗 히읗.
먹방을 하는데 모든 먹방을 개밥그릇에다가 손 안 쓰고 매일매일 BJ 아프리카죠, 그쵸? 먹방을 하는데 뭐 치킨을 먹어도 개밥그릇에 넣고 맨손으로 먹고 맨손 <laughs> 얼굴로 먹고, 김치찌개 밥 말아도 얼굴로 먹고, 가끔가다 한번 이벤트성으로 코코볼에다 우유 말아 코코볼도 먹고, 우유 없이 그냥 코코볼만 사료처럼 보이잖아. 어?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막 초밥도 이제 여기다 놓는 거야. 스시를. 리얼 아니에요 이거?
그거 그냥 술 먹고 온 사람 아닌가요?
아니, 개 분장을 꼭 해야 된다. 개 분장을 꼭 해야 돼요. 이렇게 얼마나 귀여워요. 신박하잖아. 그래. 요즘 솔직히 컨셉, 요즘 그 컨셉을 잡아야 돼. 아프리카 캠방은요, 솔직히 새로 시작하려면은 뭐 잘생긴 것도 잘생긴 거지만 좀 신박해야 돼요. 사실 아이디어 있어야 된다고요. 예? 나중에 BJ 누렁이로 데뷔하시면 저한테 꼭 연락하시라고요. 저 시청자 많아졌을 때. 아시죠? 그 이제 막 그럼 이제 아프리카에서 방송하잖아요. 별풍선 109개 계속 터집니다. 진짜 리얼.
개판이네.
계속 109개. 별풍선 100, 기본 109개. 아, 누구누구 감사합니다. 코코 뭐라 하냐. 꼬리 막 흔들어주고 손으로. 최고인데. 이 아이디 공짜로 파고 되나? 이거 원래 제가 살라 그랬는데 나중에 제가 인생 망했을 때 할라 그랬는데 양도하겠습니다. 이거는 하나 더 있거든요. 하나 더 있어요. BJ 누렁이. 이거는 진짜 하시면 진짜 저한테 해도 되고. BJ 원신 반대야. 이건 좀 약간 그래도 강아지가 좀 약간 하드코어였다면은, 강아지가 조금 하드코어했잖아. 약간 좀 보는 사람이 무서워할 수도 있다고. 근데 BJ 원시인은 괜찮아요. BJ 원시인은 항상 옷을 입는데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일단 머리를 일단 이렇게 존나 길게 길어요. 머리 엄청 길게 길러야 돼요. 엄청 항상 이건 기본 패시브야. 그리고 옷을 항상 어떻게 입느냐? 반팔을 우리가 이렇게 입잖아요. 이렇게 입잖아요. 그럼 여기 왼손 이제 여기 오른손 넣잖아. 그게 아니라 왼손이랑 머리를 여기다 넣는 거야. 이해돼요? 왼손 여기다 안 넣어. 그럼 옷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은 옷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여기 뿅. <laughs> 뿅 하고. 어때? 아니면 아예 자기 옷 하나 만들든가. 얼룩지게 막 표본 모양 이런 거. 어디 막 동대문 가갖고 원단 사갖고. 그래서 이제 이러고 있어. 원시인 분장을 해. 그리고 이제 먹방을 할 때는 항상 손으로 먹어. 항상 손으로 먹어. 뭘 먹든. 뭐 이게 항상 이제 거하게 차려놓고서 음식 멋있게 거하게 차려놓고서 뭐든지 손으로 먹어요. 그 별풍선 터지면은 이제 방망이 하나 해서 준비해갖고 방망이 막 둥둥둥 치고 이제. <laughs> 어때? 야, 강아지, 난 솔직히 강아지 더 추천해. 근데 BJ 누렁이 더 추천하는데 너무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BJ 원시인으로. 아, 근데 리얼 이거 진짜 이거 대박 난다니까. 두 개 하면은 진짜 이런 분들한테 강추합니다. 내가 진짜 인생의 끝자락에 섰을 때 나 정말 이제 더 이상 미래가 없다. <laughs> 나는 정말 인생 망했다 하시는 분들 마지막에 복권 한번 긁어보죠. 매장에 사봅시다 여러분. <laughs> 매장에 사면 혹시 모르잖아요. 어? 누렁이 혹시 몰라. 매장에 쌓일지 어떻게 알아? 이런 걸로 진지해지지 마세요. 아니 근데 진짜 내가 진짜 고민한 거예요. 이거는 하면은 성공합니다 분명히. 일단 어휴 어휴 하지만 여러분 옛날에 2011년도 2010년도 때 그때 철구님이 막 벽에 김치 던지고 간장 뿌리고 할 때 사람들이 뭐라 했는데 얼마나 욕했는데. 어? 나도 그때 김치 던진 거 생방으로 봤어. 화장대에다 김치, 그 김치 싸대기도 아마 철구한테서 <laughs> 그 드라마 김치 싸대기도 어쩌면 거기서 아이디어 얻은 걸 수도 있어. 어? 여자는요. 여자는 그냥 이쁘면 끝이죠. <laughs> 여자는 이뻐야죠. 별거 있나요? <laughs> 그리고 애초에 이건 내 아이템이기 때문에 난 여자의 기준을 생각 안 했어. 내 기준을 생각했어. 그래, 누렁이 이거 대박 난다니까. 물론 안 됐다고 저한테 원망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본인의 역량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예? 뭐 붓이 좋다고 글씨 잘 써지나요? 아니에요. 본인의 역량의 탓을 하시길. 물론 잘 되면 제 탓이에요. <laughs>